헬스장 삼백만 원 전액 환불 받은 썰 이 편.
이후 수업 때마다
이건 유튜브에 없는 내용인가 보죠. 왜요? 유튜버가 이렇게 하지 말래요. 이건 그 유튜버가 와도 못 가르치겠네요.
이런 식으로 비꼬는 거야. 그래도 몇 번 참았어. 참다가 또 스쿼트 하는데
하 회원님은 진짜 운동이 안 느시네요. 이게 왜 안 되지? 이게 어렵나? 내가 너무 어렵게 가르치나? 다른 사람들은 잘만 하던데.
그 말 들으니까 멘탈 터지더라. 당장 프론트로 가서 매니저한테 그간 있었던 일 알려주고 환불해달라고 했어. 그러니까 우선은 전액 환불은 어렵고 일부 환불만 가능하대. 그래서 헬스장 사장님 번호를 물어봐서 적어왔어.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 했지. 내용은 살도 빼고 운동에 대한 동기부여도 만들고 싶어서 등록했는데 해당 트레이너의 지나친 언행과 가스라이팅 때문에 오히려 운동에 대한 열정이 사라졌다 등등 말했더니 원하는 게 뭐냐. 그래서 전액 환불해달라니까 전액 환불해주더라. 이후 해당 트레이너가 전화 와서는 찾아뵙고 싶다고 하길래 유튜브 보느라 시간 없다고 했어.